안녕하세요, 주빡입니다. 자, 엔비디아 오늘 마이너스 4% 지금 현재 진행 중인데, 이딴 식으로 움직이면 우리나라 다음 주 국내 증시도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요. 제가 말했듯이 이렇게 한 번, 두 번, 지금 세 번째, 이렇게 계속 여기 세 번째 와서 계속 두드렸죠. 이렇게 두드리고 상승이 나왔어야 돼요. 상승이 나왔어야 이렇게 추가적으로 한번 더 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는데, 이렇게 하락을 하고 여기서 이제 의미 있다고 제가 제시해드린 여기를 117을 뚫지 못하고 나서, 지지받지 못하고 이렇게 뚫렸잖아요. 그죠? 잘 보세요. 이렇게 여기서 위에서 계속 두드리다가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 하락이 나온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던 도지 캔들, 하락 이후에 브레이크, 그쵸? 도지 브레이크가 걸렸으나 양봉 이렇게 전환되는 캔들이 나왔어야 돼. 그래야 여기서 횡보하고 하락을 했지만 의미 있는 구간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하락을 멈춘 후에 요런 그림이 나와줬어야, 그리고 요런 그림이 차라리 이렇게 횡보라도 했어야 한 번 더 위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락, 그 다음에 브레이크 잡았지만 이렇게 밀렸잖아요. 밀리고 나서 제동이 걸리지가 않아. 계속 밀려. 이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결국엔 어떻게 돼요? 종가가 106 밑으로 떨어졌잖아요. 그럼 이 매도가 여기까지 올려주고 여기서 한 번에 추락을 했는데, 추락을 하고 난 이후에 다시 올려서 여기서 한 번 더 팔아먹은 거잖아요. 그죠? 아니면 여기서 큰 세력들의 물량이 아니고, 일시적으로 올렸다가 어떻게 어찌됐든 차익 실현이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보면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이 라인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셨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차익 실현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시가 형성을 한 이후에 이런 상승, 추가적으로 여기 돌파가 나오는 듯 했으나 결국 종가 원저리에서 마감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와중에 증권사, 또는 기사, 엔비디아 지금 역사적인 지금 매수 기회가 왔다. 이런 자리에서 요거 지금 이렇게 올라온 엔비디아를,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세 번 때려 맞은, 물론 여기 앞에서도 제가 설명드렸죠. 때려 맞은 이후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요런 그림을 기대를 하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아니 이렇게 계급등을 하고, 이게 지금 몇 배가 올라온 건데요. 그죠? 이거 몇 배가 올라온 자리에서 요렇게 하락, 그리고 요렇게 하락, 이럴 때마다 말이 나왔다고요. 엔비디아 매수 기회다. 사야 될 것처럼, 이거 지금 안 사면은 바보 될 것처럼 이렇게 여기서 막 시장에서 떠들었어요. 응? 그리고 뭐 기사 계속 내보내죠. 지금 사야 된다, 지금 사야 된다. 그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사야 된다, 사야 된다 해서 이렇게 올라왔잖아. 요걸 한번 보여줬단 말이야. 이거 한번 보여줬잖아요. 그죠? 보여주고 나서 여기서 다시 한번 그런 기사, 뉴스, 그리고 증권사 찌라시, 그죠? 그리고 엔비디아 뭐 또 개발, 뭐 개발인가 뭐 하여튼 연구 뭐 해서 뭐 하여튼 상품 또 뭐 이렇게 해서 되게 기대감 충족될 만한 기대감 이런 기사가 또 나와, 계속 나와 지속적으로. 근데 보세요. 결국에 여기서든 여기서든 어떻게든 사서 수익이 발생을 하면 괜찮습니다. 여기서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지지받고 수익으로 어떻게든 요렇게 수익으로 마감을 하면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지만 여기서 못 파는 사람들이 문제인 거죠. 이렇게 상승을 줬는데 여기서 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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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샀어. 사고 난 이후에 여기서 수익을 내면 그러면 다행이라고요. 그러면 완벽하게 상승, 이런 수익 발생시켰으니까 완벽한, 그죠? 완벽한 매매죠. 이런 박스권, 이런 하락이어도 이런 박스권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 상관은 없습니다. 상관은 없는데 그런 거를 잘 이용을 할 줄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물리고 이게 계속 되물림 되는 거예요. 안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여기서 팔지 못하고 여기서 뒤늦게 붙었던 사람들은 이미 이렇게 추락을 하면 이거 엄청나게 손실이에요. 결국에는 못 팔아. 여기서 뚫고 내려가면 더 못 팔아요. 그쵸? 뭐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은 여기서 이렇게 한번 돌렸을 때 일단 고점이잖아. 여기는 무조건 일단 고점이라고. 여기 앞에서도 고점이고 더 가야 더 가는 거고 여기서 뚫어줘야 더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여기서 뭐 혹시라도 여기서 물리셨던 분들은 고점인 상황에서 여기서 어느 정도 이렇게 다시 올라와 주면 여기서 팔아야 된다고. 여기가 저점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혹시 잡으신 분들 계신가요? 아, 고점에 개미들 신기하게도 여기서 잘 걸려들죠. 이런 고점에서 잘 걸려듭니다. 자, 그런 분들이 없을 것 같지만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 물량들이 은근히 많단 말이에요. 자, 그런 물량들을 이렇게 한번 올려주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저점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밑에서도 그러했듯이 여기서도 그러했듯이 여기서 물린 사람들 고점이다, 못 팔았어. 근데 추락했어. 아, 진짜 난 큰일 났다. 근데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 그래, 내가 봤잖아. 내가 보는 눈이 정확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도 똑같은 반복적인 이런 그림이 그려지기를 바라죠. 이런 그림. 근데 이런 그림이 안 나오고 이렇게 추락을 하잖아요. 그럼 이제는 끝납니다. 진짜 이거 손실 발생하고 진짜 나가고 싶은데도 못 나가요. 왜냐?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커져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에코프로 여기 계신 분들 계속 희망 돌리고 결국엔 비중 못 싣고 유증 때려 맞고 이런 식으로 이게 손실 보면서 그냥 존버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라인을 그어 드린 거예요. 그리고 라인에서 지지받고 이렇게 돌파가 나왔을 때, 그리고 지지를 받았을 때 여기서 매매해서 여기 내가 친절하게 이렇게 라인도 미리 이 전에 그어 드렸는데, 응? 그러면 이게 팔 수 있는 날들이 몇 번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이나 있었어. 8번이나 있었는데 뚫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 그러면 여기서라도 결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면 아, 여기서 지지받고 상승하겠지 라고 했는데 상승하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을, 갭하락을 했다?
그러면 이거 뚫린 거잖아. 근데 다시 이렇게 말아 올리는 요런 거를 기대를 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진짜. 근데 막상 이렇게 딱 다 이런 결과물이 보였기 때문에 아, 이거 이렇게 매도하고 이렇게 익절하고 이렇게 익절하고 이렇게 매도하고 하면 되지 않냐. 물론 어렵죠. 물론 어려워요. 근데 이렇게 다시 올라갈 것 같은, 내가 팔면 올라갈 것 같은 이런 거는 희망입니다. 희망. 결국 못 올라갔잖아. 종가상 못 올라갔잖아. 근데 여기에서 여기만 해도 손실이 후덜덜해서 못 팔았어. 근데 이거 더 추락하면 어떻게 파냐고요. 이제 이해되시나요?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해도 내가 물량을 어떻게 컨트롤 해야 되고, 아, 손실이 감당이 안 돼서, 아, 빼면 이거 손실이 엄청나게 큰데, 이런 생각을 하실 건데, 여기서 더 내려가면 이거 어떻게 파냐고 이거. 그때 가서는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금액 보죠? 못 판다니까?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런 라인을 이탈을 할 때, 의미 있는 구간에서 이탈을 할 때 미리미리 축소를 하던지 하시라고. 응? 이게 안 되니까 이거 깨지고, 그 다음 이거 깨지고, 지금 이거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못 말아 올리면 어떡할 건데요? 다음 주에. 응? 요렇게 못 말아 올리면 어떡할 건데? 못 말아 올리면은 뭐 옆으로 가던지 둘 중에 하나죠. 내려오던지. 그럼 이거 이렇게 미끄러져서 내려오는 요런 상황. 이렇게 꺾어줘서 다시 이렇게 올려주면 다행이라니까요. 그게 아닌 이상 힘듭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 지금 계속 때리고 있죠, 미국. 그리고 그런 식으로 이런 지수 동반돼서 계속 하락하고 움직이면 엔비디아도 어쩔 수 없이 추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까지 이거 엔비디아 사주냐고요, 누가. 예? 이해되시나요? 테슬라도 보세요. 와, 씨, 이거 진짜 이게 대박이죠, 이게. 야, 여기 이거 긍정적이라고 내가 설명을 드렸죠. 이거 내가 소통방에도 내가 이렇게 설명을 어저께 드렸죠.
아, 이거 오늘이에요. 이거 엔비디아 보세요. 이거 엔비디아 급락에도 5년 만에 최고 매수의 기회. 급락세에도 월가 전문가들 여전히 긍정적이다. 아, 이거 올라가면 다행이라니까. 이 씨파 새끼들 이거. 하여튼 쓰레기 새끼들 이거, 이 개새끼들 때문에 여러 죽어 나간다니까. 아, 이거는 뭐 그렇다 치고, 이거 보세요. 엔비디아 뭐 떠나서 테슬라 이것도 내가 이거 상승 이렇게 요런 상승 나왔을 때 관심을 가져보자. 이거 보내드린 이후에 이런 다시 한번 상승 나온 거예요. 상승 나온 거고, 이거는 이제 어제 이렇게 올려드린 거죠. 올려드린 거고, 자, 테슬라 볼게요. 이거 그거 드린 거고, 테슬라. 자, 여기서부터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207. 그리고 내가 영상에 내가 설명을 해드렸나? 영상에서 올려드린 것 같아요. 테슬라 관련해서.
안녕하세요, 주빡입니다. 돈 테슬라 드릴게요. 의미 있다 생각되는 구간에서 아직은 돌파가 나오지 않은 상태. 아직 돌파가 안 나왔잖아. 이러면 확실한 돌파가 나온 자리가 아니다. 그리고 저점에 먼저 잡을 거야 했던 사람들 여기서 추가 하락하잖아요. 그럼 뒤지는 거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확실하게 뚫고 여기 매물대 다음 구간 어디에요? 만약에 돌파가 되면 여기 이거 맞고 떨어졌던 라인 여기 저항이잖아. 뚫지 못했던, 응? 오케이? 이런 라인이 돌파가 된다? 그럼 여기서 매매해도 이거 뚫고 또는 여기까지 터치한다? 그러면 수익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주가가 여기,
예, 들어보셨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이렇게, 자, 여기서 확실한 구간에서 매매해라. 이거 맞고 떨어지면 이거 뒤진다. 뒤지는 거다. 어차피 이렇게 하방 추세니까 뚫고 내려갈 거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를 이렇게 여기서 돌파가 나온 이후에 지지받고 요런 긍정적인 그림 나온 이후에 여기서 이렇게 고개 빼꼼 내밀었죠. 그리고 나서 확실하게 여기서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 여기서 저항, 저항, 저항 뚫지 못했던 의미 있는 라인이 아까 여기 설명해드렸던 라인, 여기를 시가로 형성을 해놓은 이후에 시가 딱 여기서 내가 이렇게 움직임을 보이다가 시가를 돌파할 때 매매를 해도 좋고, 여기서 움직임을 보이다가 시가를 뚫리면 당장 갈 마음이 없다. 근데 그게 시가가 뚫리면 이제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른다. 차라리 그 내려간 이후에 일정 구간에서 횡보를 해주면 다행이다. 이런 설명을 제가 영상에서 지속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하필 요 구간에서 이런 5%의 하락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서 여기서 돌파가 될 때, 또는 이 돌파돼서 여기서 상승이 나왔어, 시가를 형성하고 상승이 나왔을 때 매수하신 분들은 어제만 해도 뭐 3%에서 4% 수익이 발생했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요 밑에서 잡으신 분들도 여기 내가 매도 여기 할 수 있는 돌파가 나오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 저항이잖아요. 저항, 저항, 저항. 저항인데 저항이야. 그러면 여기서 익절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요런 거를 센스 있는 사람들은 요런 거 포착해서 익절을 하고 매도를 하는 거고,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돌파할 것이라고 시가에 배팅했던 사람들은 시가를 이탈함과 동시에, 그리고 시가, 여기의 시가, 그리고 어제의 시가를 이탈함과 동시에 매도를 해야지. 안 그래요? 그리고 나서 여기 갭 메꾸잖아요. 이렇게 갭 메꾼다고. 지수가 안 좋으면 갭을 메꿉니다. 공식처럼 외우두라고 제가 계속 설명드린 거고, 이제 보세요. 요 추세도 돌파 나오고 나서 이 추세 여기 지지를 받지 못하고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 그럼 이거 뚫고 다시 이거 추세 다시 따라갑니다. 이런 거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자, 엔비디아도 제가 며칠 전에 하락 나왔을 때 설명을 드린 거고, 그리고 상승이 나오는 듯 했으나 이렇게 윗꼬리 거하게 때려 맞고 상승 여지 없이 그냥 또 밀어버린 거예요. 그러고 난 이후에 테슬라도 이렇게 밀어버린 거고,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이 나오고 이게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주면 상관없는데, 여기를 뚫고 내려가는지 잘 봐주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 추세 그 지지받는지, 그리고 다음 여기를 통과하는지. 그러면 이거 여기서 충분하게 저점이다. 아, 나는 진짜 잘 잡았다. 한 사람도 이거 내려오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은 챙겨가는, 요 내가 목표가 이렇게 제시해드렸던 요 목표가에서 어느 정도 물량은 축소를 하고 수익을 챙겨놓고 여기에 대비를 하면 되지, 안 그래요? 자, 그러니까 좀 욕심들 내지 마시고 여기 의미 있는 구간을 이렇게 제시해드리는 이유가 있는데 이런 걸 이용을 하셔야죠. 예? 소통방에서 제가 뭐 국내장이든 해외 이런 미국장이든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에 오셔가지고 좀 수익들 내실 수 있는 것도 제가 이렇게 참 도움 좀 받아보세요. 예? 뭐 이런 거 딥페이크 관련주 이렇게 해서 이런 것도 제가 설명드리고 좀 브리핑도 계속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어디까지 이거 긍정적일 거니? 이런 기사들 진짜 존나 열받아요 진짜. 이런 걸로 개미들 꼬셔가지고 수익을 내주면 다행인데 수익을 안 내주는 말은 좀 틀렸다고 보죠. 개미들이 수익을 못 내니까 졸래 열이 받아요. 응? 지금 이 최고가 이게 최고의 매수 자리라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높은 거 아닌가요? 이런 기사가 동반되고 얼마나 더 할 수 있을지 참 궁금하다. 아, 진짜 답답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고 계속 엄한데 기사 보고 뉴스 보고 엄한데 에너지를 소비하니까, 국내 증시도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죠, 실시간으로. 자, 오늘도 여전히 지켜주지 못하고 밀리는 상황. 이 라인까지 국내 증시 실시간으로 이렇게 올려드린다고요. 오전 10시 700포인트 부근 이탈 시 개별 종목의 하락은 더 악화될 수밖에 없다. 잘 흘러가던, 잘 가고 있던 종목도 이런 국내 증시에 충격이 발생을 하면 거래량 없이 떨어진다. 떨어지면 아니 기분 더럽잖아. 결국에 올려놨던 거 이거 팍 한 번에 꽂아버리면, 안 그래요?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네, 이거 제일 항상 좋다고 했죠. 제일 좋다고 했는데 오늘 제 에코프로 충격적인 8만원 이탈을 했죠. 8만원 하고 7자 들어섰는데 다음 주 다시 8자 회복 해줄까라는 기대를 해봤지만 국내 증시 여파로 하락해서 이제 8자 보여주는 듯 했으나 국내장 이제 뻔하죠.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 그리고 나스닥 이렇게 자빠지면 국내 증시 당연히 개파락해서 출발하면 회복 못하죠. 못합니다. 그리고 개별 물려있는 종목들, 물려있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더 빠질 수밖에 없죠. 지금은 국내장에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투자를 한다고 해도 단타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게 올바른 선택이겠죠. 짧게 짧게. 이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좀 들어오셔가지고 좀 도움을 받으세요. 혼자 못하겠으면 욕심내지 말고. 내가 돈 달라고 하나? 어떻게 하나? 나 돈 달라고도 안 합니다. 그냥 100% 무료예요. 네? 100% 무료. 그러니까 돈 안 받으러 오셔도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노력을 하는 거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말을 안 하면, 들어보세요. 소통방 제가 도움 드릴게요. 이렇게 말을 안 하잖아요. 말을 안 하면 그냥 영상만 보고 스킵, 건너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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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뛰기 하고 그냥 넘어간다고. 응? 도움을 안 받으려고 그러고, 그리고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나가. 좋은 말 해주는 영상들은 희망이 담긴 말들, 기대가 담긴 말들이니까 끝까지 들어. 그쵸? 근데 그런 것들이 의미가 있나요? 응? 돈이 걸려 있는데 좋은 말 백날 해주면은 주가가 올라가나요? 그런 사람들은 필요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필요 없고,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 들어오세요. 들락날락 하시는 분들은 의미 없어요. 어차피 자기네들 이익 취하지 못하면 나가는 분들이니까, 그쵸? 예. 이미 그렇게 다 알고 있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도움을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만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SK 하이닉스도 제가 여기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거기서 계속 비비고 있죠. 15만 6천원 부근에서 주가가 이렇게 개빵빵빵 때리고 나서 비비고 있다. 현재 추가적으로 더 하락하지 않으면 다행입니다. 아시겠죠? 자, 주빡이도 더 하락하네. 이거 테슬라 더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 엔비디아도 지금 뭐 다시 여기서 한번 지지받고 뭐 한번 상승 나와주길 응원해 보겠습니다. 뭐 일단 물린 사람들 일단 탈출을 해야 뭐 자금을 뭐 일단 뭐 회복을 해야 회복을 하고 자금 확보를 하셔야 뭐 하락장에도 버틸 수 있는 거지. 그런 게 아닌 이상은 뭐 이거 의미 있나요 이거? 응? 이제 손실은 커지고 회복은 더 어려워지고, 그쵸? 어려워지고, 이거 내가 손절하지 않아서 이거를 자른 확정 금액, 손실이 확정이 된 금액은 아니지만 어차피 이거 쓸 수 없는 돈이죠. 응? 다시 올라가지 않으면, 올라가서 매도하지 않으면 어차피 못 쓰는 돈이잖아요. 그죠? 응. 못 쓰는 돈을 수익 빨간 맛으로 보셔야 기분이 좋은 거지. 파란색으로 이거 보고 있으면 기분 좋나요 이거? 진작에 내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트리플 응? 하락할 거다. 올라가기를 잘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뭐 물리신 분들 뭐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국내 증시 뭐 갭하락이라든지 좋지 않은 모습이 보여질 것 같아서 좀 우울하신 분들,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 뭐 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은 한 번은 올라옵니다. 다시 한번 기회는 오니까. 그거는 이제 뭐 다른 종목들, 저점에 있는 종목들을 얘기하는 거고, 이렇게 고점에서 처박고 있는 것들은 2차전지처럼 아직은 멀었죠. 2차전지도 회복하려면 멀었다. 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 2차전지는 뭐 결국 언젠가는 올라오겠죠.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좀 힘드시더라도 잠시나마 잊고 즐거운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녕히 주무시고요. 이상 주빡이었습니다.